설명 들으면 되니까 요거 하고 잠깐 쉬자고요. 자, 우선은 보세요. 1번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1번은 보시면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주는 정보만 정리를 해보자. 일단은 gx가 어떻게 돼 있어? 하나씩 정리를 해봐야지. gx를 봤더니만 얘가 정적분이긴 한데 구간에 문자가 있어서 식으로 나오는 거죠. 1부터 x까지 t분의 f의 t제곱 플러스 1 dt라고 해요. 자, 이렇게 주어진다는 건 두 가지 정보를 내포하고 있죠. 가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뭐죠? 1번 x에 1을 넣으면 구간이 1부터 1까지 정적분이니까 얼마가 나와요?
0.
G1이 얼마다? 0이다 넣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돼? g'(x는 요식의 부정적분에 x 넣고 1 넣어서 뺀 거잖아. 그러면은 미분하면은 f1을, 그러니까 부정적분에 1 넣은 건 상수항이 없어지고 이 large f가 small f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t 대신에 뭐가 들어간다?
X.
X가 들어가는 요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정보를 가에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나에서는 일단은 저거 이제 저 fx를 2부터 5까지 정적분하면 16이란 정보는 얻는 거예요. 그래서 1번, 2번 이렇게 얻고 나는 일단 그대로 두시고, 자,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걸 봅시다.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1부터 2까지 x, gx, dx예요. 자, integral 1부터 2까지 x, gx, dx를 할 건데 내가 지금 gx를 모르죠? 맞나요, 여러분? gx를 모른단 말이지. 그러니까 저기 대입하면 나오긴 한데 얼마인지는 모르잖아요. 그쵸? 거기에다 x를 곱하면 또 식이 어떻게 바뀔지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뭘 쓰냐면 부분적분법을 씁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죠?
X랑
자, 2분의 1에 x제곱 gx를 하죠. 그게 이제 원래 거죠? 원래 거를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럼 얘는 나중에 대입을 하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빼기 integral 어떻게 되죠? 얘가 지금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걸 넣은 거잖아. 그럼 반대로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걸 미분해야겠죠? 그래서 2분의 1에 x제곱에 g'x, 그건 알잖아. 얼마야? x분의 f x제곱 더하기 1. 요거를 g'x 대신에 집어넣어서 정적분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한다? 1부터 2까지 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좌변의 결과물이 얼마라고요? 이게 지금 16이고, 이건 어떻게 돼요? 1 넣으면 어차피 G1이 0이니까 없지. 2 넣으면은 내가 구해야 되는 게 G2잖아. 맞아, 아니야? 2 넣으면 어떻게 돼? 2배의 G2가 나오죠. 그럼 빼기 1부터 2까지. 자, 이거 계산하면은 2분의 x f x제곱 더하기 1 dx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요거는 금방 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되죠, 여러분? 얘를 t라고 치환을 하겠죠. 자, x제곱 더하기 1을 t라고 치환을 하면 2x dx가 dt가 됩니다. 맞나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바뀌어? 자, x에 1 집어넣으면은 t는 어디부터야? t는 2부터고 2 집어넣으면은 5죠. 2부터 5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x dx를 2분의 1 dt로 바꾸니까 4분의 1 ft dt로 바뀌는데 아까 했던 것처럼 얘가 얼마예요? 16이니까 4분의 1 하면 얼마예요?
4, 4,
4로 나오겠죠. 맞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얘가 얼마라고 했어?
3,
응? 어, 뭐라고?
3,
근데 잘못 썼구나. 이거 구하는 거고 이게 16인 거지? 뭐 했냐? 요게 정답 구하는 거고 요게 지금 얼마라고? 3이니까 곱하기 2 하면 얼마? 6이고 요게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4.
응? 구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하면
아, 저
요게 지금 16이었으니까 얘가 얼마가 돼?
4,
4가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정답이 얼마?
2.
2가 나온다는 거죠. 그치? 요런 흐름이죠. 내가 얘를 구하는 거잖아, 얘를. 그치? 얘를 구하는 거고 얘를 줬다고. 어디 갔어? 따로 준 걸 안 써놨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integral 2부터 5까지 fx dx 정적분하면 16이다라고 준 거죠. 그래서 여기를 정리하면 16에 4분의 1이 나오고 4가 나오고 요거는 계산하면 6이 나오고 그걸 빼면 정답인 2가 나온다는 거죠. 요 흐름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봐도 이거 딱 떠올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부분적분 쓸 거라고. 근데 떠올려서 풀었다는 거잖아, 지금 맞춘 사람들은. 대단하네요. 잘했어요. 이게 약간 미적분 안 한 애들은 이 부분적법을 떠올리기가 힘들어. 계속 또 부분적법 써야 되는데 딴 걸로 막 풀다가 헤맨단 말이야. 이렇게 딱 부분적법 쓰는 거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여러분? 요게 1번이었고요. 자, 그다음 2번 봅시다. 자, 2번을 보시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 같아. gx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0부터 x까지 t f의 x 빼기 t 맞나요? 의 dt 이렇게 돼 있고 단 x는 0 이상이다.
자, gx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일단은 내가 이제 못하는 게 뭐냐면 요거 미분하고 싶어, x로. 맞지? 이거 내려고 싶잖아. 근데 문제는 요 안에 x 빼기 t가 있어서 이걸 못 끄집어내. 맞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 유형을 어떻게 푸는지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 맞춘 사람들?
X-t를 먼저 S로 치환한 다음에
그거 어떻게 알았어?
원래 저기 안이 더러우면 그거는 치환하는
똑똑한 학생이에요, 아주 그냥. 아니, 그거를 잘 못해서 애들이 못하는 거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사실 이렇게 x랑 t랑 엮여서 나오면 전개를 해서 쪼개야 돼. 무슨 말이냐? 이게 결국 t에 대해서 정적분이라서 t를 문자 취급하고요, x를 숫자 취급해서 빼야 돼. 근데 문제는 괄호 안이 더럽단 말이야. 밖에 있으면 그냥 했으면 됐다고, 전개해서. 근데 요게 안에 게 문제잖아, 지금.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얘를 s로 치환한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x 빼기 t가 s면요, 맞죠? 이렇게 얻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 요 바깥쪽 t는 x 빼기 s가 되죠? 지금 x를 숫자 취급하는 거야, 맞지? X 빼기 s가 돼서 dt는 어떻게 돼? 숫자는 날라가고 마이너스 ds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t와 s는 변화율이 크기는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걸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바뀌어? 자, 이걸 s로 바꾸면 지금 gx는 어차피 x를 기반으로 하니까 이건 그대로 둬야 돼요. 이건 그대로 두는데 integral 0부터 x까지가 아니라 여기 지금 t에다가 0 넣으면 x죠. X부터 그 다음에 t에다가 x를 넣으면 x 빼기 x에서 s가 어디로 가? 0까지로 바뀝니다. 맞나요? 그리고 요 앞쪽이 x 빼기 s로 바뀌고 여기가 fs로 바뀌고, 맞나요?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ds로 바뀌는데 요 마이너스를 요 둘의 위치를 바꾸는데 소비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를 없애고 대신에 얘를 x로 얘를 0으로, 이거 둘 위치 바꾸면 마이너스 생기는 거는 정적분을 수투할 때 이미 배웠잖아. 그래서 전개를 하면 x의 integral 0부터 x fs ds에다가 빼기 integral 0부터 x까지 sfs ds 요렇게 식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식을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죠? 내가 g'(x를 구할 수 있죠.
앞에 컴마.
응?
앞에 컴마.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거 미분하고 요거 그대로 쓴 거에다가, 맞나요? 요거 놔두고 요거 미분한 게 xfx인데 요거 미분하면 xfx라서 지워지죠. 그래서 뭐만 남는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왔나요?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 지금 보시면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 되잖아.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하면 그게 뭐라고? fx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gs라는 녀석이요, 어떤 애라는 거야? f라는 함수의 뭐라고? 이계도 함수인 거죠?
네.
그치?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뭐야? 내가 원하는 게 이 gx가 x는 a에서 극대인 수를 구하는데 그 중에서 여섯 번째인 놈이 어디와 어디 자연수 사이인지를 구하라는 거잖아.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 극대극소를 구하려면 사실 필요한 게 도함수죠. 맞지? 도함수가 필요해 나는. 자, 근데 우선 그려보자. fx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x가 양수인 쪽만 지금 쓴다고 했으니까 0보다 큰 쪽, 이상인 쪽만. 자, 원래 사인 그래프야. 근데 정확히는 사인의 파이 루트 x야. 그러니까 1제곱 들어갔을 때 얼마가 돼? 파이 정도의 효과를 발휘하는 거죠. 그리고 2제곱 들어가면 2파이 효과가 나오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의 제곱 들어갔을 때 높이는 어차피 1로 고정이야. 근데 이 폭이 늘어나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루트 x니까 이제 이 합성이 들어간 거라고. 그래서 1제곱 될 때 0 되게 돼야 되고요. 2제곱 될 때 이렇게 한 번 더 가지. 2파이치 가는 거지. 그리고 3제곱 되면 이렇게 지나가고 4제곱 되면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지금 fx야. 됐어요? 자, 그러면 이 fx가 이 G2 prime x의 뭐? 그러니까 G prime x의 도함수야. 그럼 이걸 토대로 gx를 그릴 수 있죠. Gx를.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걸 도함수라고 생각하면 돼. 누구의? GX의 도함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니, G prime x의. 맞나요? 자, G prime x라는, 그러니까 G prime x의 도함수가 fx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 fx를 보고 우리가 뭘 그릴 수 있다고요? gx를 그릴 수가 있겠죠. 어떻게 그려야 돼? 자, 여러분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걸로 증감을 해야겠죠? 맞아? 그리고 잠깐만. 근데 이게 시작점은 모르잖아. 시작점은 어떻게 돼? 시작점을 구해야지. 그게 어디서 와요? 여기서 0 넣었을 때 나오겠죠.
자, G, 아니 잠깐만. 요 식에다 봐야지. 자, 여기서 G prime 0이 얼마예요? 0 넣으면은 0이죠.
0.
자, 그래서 얘가 0에서 시작을 해. G prime X의 그래프가. G prime X의 그래프가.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자. G prime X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돼? 이거 보고 그린다고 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1까지 갔을, 1의 제곱까지 갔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증가.
자, 1의 제곱까지 갔을 때는 계속 증가해요. 맞습니까? 그래서 요 면적이랑 요 면적이 같아질 때까지 가야 뭐야?
0.
감소 아니에요? 맞죠? 자, 그래서 봐봐봐. 자, 설명을 좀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그래프가 증가하다가 좀 감소하고 또 증가하고 감소를 할 거야. 근데 높이는 똑같은데 가로 길이가 좀 더 길어졌죠. 맞죠? 맞아요? 그러면 이 G'X의 개형은 어떻게 되냐고. 0일 때 0 시작하는 거 맞을 거 아니야. 그지 얘들아? 0일 때 0 시작하는 거 맞아 아니야?
네.
확실하게 맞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요 면적만큼 증가를 이때까지 해. 그리고 나서 요거랑 같은 면적 가질 때까지 감소해서 0을 찍겠지. 근데 얘가 더 크잖아. 가로가 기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더 어떻게 되겠어? 내려간다고요. 요 면적이 감소하는 양이거든. 그러니까 요 면적치만큼 증가했다가 요 면적치만큼 감소를 하면 이쪽 면적이 더 크니까 더 많이 가라앉겠지. 같은 식으로 이쪽 면적이 더 크니까 요 시점에서 어떻게 돼요? 이미 여기 중간에 증가를 할 거 아니야. 맞지? 증가를 찍고 더 올라가야 되잖아. 맞아 아니야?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올라갈 거고. 그지 얘들아? 그 다음 이게 또 훨씬 더 크죠? 그러면 또 이만큼을 상쇄시킨 다음에 가라앉겠지.
네.
자, 이런 식으로 가니까 뭘 할 수 있냐면 여기 사이에 0 되는 게 존재한다 안 한다? 한다는 거야. 자, 근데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예요? 그 중에서 극대가 되는 시점이니까, 자, 지금 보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갔다가 다시 플러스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극대가 되는 지점은 여기죠.
극대인수.
여기가 아니야. 맞아 아니야? 또 여기지. 극대라는 건 증가하다 정지 감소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고? 지금 보면 첫 번째는 1제곱과 2제곱에 있어. 2제곱 사이에. 두 번째는 어떻게 되는 거야?
중재.
2제곱 3제곱이 아니죠. 한 칸 2제곱 3제곱은 이제 극소가 되고 3제곱부터 4제곱 사이에 뭐가 일어난다고? 또 극대 두 번째가 일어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그 다음은 5제곱, 7제곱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래서 정답에서 얘기하고 싶은 K 값은 얼마예요? 1, 3, 5, 7, 1, 3, 5, 7, 9, 11 해서 11이 정답이야. 11제곱부터 12제곱 사이겠죠? 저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됐고. 자, 그 다음 3번 보겠습니다. 3번 어떻게 맞췄어? 푼 사람한테 설명을 들어보자.
저는 저 이거 그냥 음수인 점 개수로 검색하고 음수가 되는 점의 개수.
뭘로? 음수가 되는 점?
정수 n의 개수.
그냥 그렇게? 아, 원래 용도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맞긴 맞아. 맞는데 정확히 정리해보자고. 자, 여러분 3번 보세요. 3번에서 요 limit 시그마를 우리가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 설명 지난 시간에 배웠어, 안 배웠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봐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f의 m 더하기 n분의 k 하시고요. n분의 1을 집어넣어버려. 그래서 이게 0보다 작다를 푸는 거야. 그러면 지훈아 물어보자. 내가 지난 수업 시간에 얘가 어디로 간다고 했지? 얘가?
무한대로
뭔 소리야? integral로 간다고 했지.
예.
얘가 integral로 가고 이거 f의 요거잖아, 맞지? 여기서 내가 이걸 x로 하든 요 앞에 숫자 곱한 것까지 x로 하든 이 통째로 x라도 상관없다고 했잖아. 맞아, 아니야? 근데 하면은 뭐가 좋다고? 이렇게 x로 하면은 그냥 좀 식을 세우기 쉽다고 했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쓰면 돼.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자, 요거를 x라고 잡으면 편하겠죠. 그럼 무조건 얘가 뭐가 된다고? dx 되고 무조건 구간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0부터 1까지잖아. 그래서 n분의 k를 x로 바꾸는 걸 그냥 외워버리면 조금 편하다고, 정적분 할 때. 그럼 얘가 바로 이렇게 바뀌는 거야. 0부터 1까지 f의 m 더하기 k 정적분한 거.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좀 치환을 살짝 해보자고. 내가 얘를 t라고 치환을 하면 얘를 어떻게 바꿔도 되는 거야? 이거는 사실 그래프를 평행이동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귀찮아. 그래서 이걸 t라고 치환을 하자고. 이걸 t라고 치환을 하면 자, m 더하기 x가 t니까 자, 편미분하면 dx가 dt죠. 그래서 그냥 이거 dt로 바꾸면 돼. 얘는 ft라고 바꾸면 돼. 다만 이게 달라지지. 어디부터? n부터 n 플러스 1까지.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n부터 n 플러스 1까지 뭐라는 거다? 정적분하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음수 나오는 거 찾는 거야. 그래서 정수로 딱 끊어서 보시고 정적분 해보시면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2까지 음이죠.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도 음이고 마이너스 1에서 0도 음이고요. 0부터 1은 어때? 양수에서 안 되고 1부터 2도 양수에서 안 되지. 그래서 오는 게 마3, 마2, 마1까지 일단 되고요. 0, 1 안 되고 2부터 또 되죠. 2 되고 3 되고 4 되고 5까지 돼요. 근데 6부터 다시 어떻게 돼?
0.
양수에서 안 되지. 그래서 되는 거 다 구하면 7개.
사실 이거는 요걸 알고 풀어야 쉬운데 적당히 넣어서 이게, 아니 뭐 적당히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았나 봐요. 뭐지? <laughs> 쉽지 않은데 그거는 해본 적 없다며.
네.
근데 어떻게 이게 잘해? 역시 타고나는 게 있나 봐요, 수학은. 그죠? 여러분.
수투를 그래도 했어요.
아니, 수투했다고 이게 되는 게 대단한 거지. 구분구적법 배운 적 있어?
아니요.
사실 이거 이렇게 바꾸는 거 없이는 풀었다는 거 아니야. 없이 그렇게 느낌이 왔다고? 대단하네. 물론 해석하면 이게 그 말이긴 하지. 이거를 이제 몇 등분해서 이렇게 하는 느낌이니까.
사실 저 문제는 그냥 해석해서 풀어가지고 따로 수식 같은 건 별로 안 썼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수식을 이제 원래 배우긴 했거든, 지난 시간에. 그러니까 요걸 써서 푸는 거였어요. 그쵸? limit 시그마를 integral로 바꾸는 거. 요거 설명을 했었고요, 지난 시간에. 자, 그래서 4번 이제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자, 4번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는 알 거야. 이건 별로 어려운 그래프는 아니잖아, 그치? 자, y는 lnx 그래프는 gx 그래프는 대놓고 나오죠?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1,0 지나고 누우면 되는 거잖아. 이게 지금 y는 lnx 그래프예요. 자, 그런데 얘랑 그 아래로 볼록한 원점 지나는 2차 함수가 한 점 P에서 만나려면 접한다는 얘기죠? 안 만나거나 두 점 만나는 게 있고 그 중간에 한 점인데, 그럼 한 점의 의미 뭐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면서 여기서 접했다는 거야. 이 P에서 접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때 그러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 같은 공통 접선을 가지는 상황에서 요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건가요? 맞죠? 얘랑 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그래서 내가 사실 원한 건 뭐냐면 일단 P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길 바랬어, 첫 번째는. 그 다음 두 번째로 원한 건 뭐냐면 이 넓이 계산을 뭘로 하기 바라는 거야? X로 하길 바랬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가지가 있죠. Y, dx를 푸는 게 있고, 자, y, dx 입장은 세로선을 모으는 거야. 세로로 가는 직사각형 모으는 거죠. 이거 말고 지금처럼 이렇게 푸는 거는 x, dy로 풀기 바라는 거야. 가로로 가는 직사각형 만들어서 넓이를 구하길 바랬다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찾아야겠죠. 얘가 y는 ax의 제곱이니까 도함수는 어떻게 돼?
E A.
도함수는 2ax가 돼요. 자, 얘는 도함수가 x분의 1이죠. 자, 내가 원하는 건 요때 x좌표를 내가 k라고 놓으면 일단은 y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ak의 제곱이 lnk라고 나와야 되죠. 맞죠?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2ak가 k분의 1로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AK의 제곱이 얼마야?
2분의
2분의 1이지. 이게 2분의 1이니까 K가 얼마다?
루트 2.
2의 2분의 1제곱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자, 그리고 그러면 이게 얼마가, A가 얼마가 되는 거야? K제곱이 2니까 2, 2분의 1이다.
2, 2분의
여기까지를 연산으로 나오길 바랬던 겁니다. 그래서 A도 나왔고 요점 좌표도 K, 2분의 아니지. 그래서 대입하면은 K가 2분의 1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단순.
2분의 Y좌표가 얼마? K가 2분 2의 2분의 1가 2분의 1이죠. 맞죠?
네.
이렇게 P가 나오길 바랬던 거죠. 자, 그럼 정적분 자체는 어떻게 해야 돼?
0부터 루트 2까지 fx를 적고 1부터 루트 2까지 gx.
그렇게 해도 되는데 사실 그냥 원한 거는 integral 0부터 2분의 1까지 2분의 1까지. 자, 요거를 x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x는 2의 y제곱이죠. 맞죠? 그 다음에 요거를 요식을 이제 y로 표현을 하자면, 그러니까 x로 표현을 하자면 지금 얘가 지금 2분의 1이죠. 맞나요? 그러면은 2, 2y는 x제곱인가요?
네.
이거 맞아요? 그래서 x는 루트 2ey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2y에다가 루트 2ey를 한 거를 y로 정적분을 하면 요게 x잖아, 맞지? x 크기 가로 길이라고. 이거 dy 해서 요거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0부터 2분의 1까지 모으는 거. 뭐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됩니다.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여기서 이제 저까지 한 다음에 빼도 돼요. 그거 빼도 되고 어차피 계산하면 답은 똑같이 나와요. 빠르게 해볼까요? 요 앞쪽은 안 바뀔 거 아니야. 요쪽은 그냥 2의 y고 이 뒤쪽은 정적분을 하면 2ey의 원래는 2분의 3제곱이었을 거고 2분의 1제곱 되는 거 보면 그럼 3분의 2가 내려와야 되니까 3분의 2를 해결하기 위해 3분의 2, 2분의 3이 내려오니까 3분의 2가 미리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야? 안에 것도 미분하면 2, 2 튀어나오죠. 그럼 2, 2도 해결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해야 되니까 밑에 2, 2도 있겠지. 그래서 3, 2분의 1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2분의 1 넣으면은 2의 2분의 1제곱 빼기 3, 2분의 1에 2의 2분의 3제곱 그래서 요거 다 계산하게 되면은 3분 2분의 1제곱 되고 3분의 1이니까 3분의 2의 루트 2가 되겠네요. 이거 다 계산하면. 그 다음 빼기 0 넣으면은 2의 0제곱 얼마죠? 이건 0 넣으면 어차피 없어지고 2의 0제곱 1이잖아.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여기 정답. 요렇게 풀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x 이건 사실 상관없어. 솔직히 말하면 x 모으는 걸로 해도 돼요. 그거에서 뒤에 거 빼도 됩니다. 그렇게 풀어도 되고 지금처럼 이제 그러니까 y 모으는 걸로 해도 상관없지만 지금처럼 x 모으는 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까지 해서 지난 시간 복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됐죠 여러분?
네.
이번엔 뭐 깔끔하네요. 다행히 지난 시간보다는. 지난 시간 많이 더러웠어서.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오늘 남은 거 빨리 하고 빨리 끝나면
빨리 퇴근.
쌤 급작스 애매하죠.
아니야, 다 했다고. 그거는 좀 많이 쉴 수 있게 해줄게요.
서울에 저 뒤에
중간중간에. 자, 오늘 급하진 않으니까 쉬엄쉬엄 합시다.
저번 어디 가있어?
저번에
넓이 개념 때문에.
네.